안녕하세요. 대춘초등학교 영어 전담교사 노희선입니다. 학생참여 배움중심 영어수업 디자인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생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상호작용하면서 수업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활동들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투 세 번째 디지털 tool의 사용입니다. 선생님들 원격 수업하실 때 정말 많이 사용하셨을 텐데요. 지금 현재 저희 대면 수업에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교실 환경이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모든 교실에 전자칠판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사, 오, 육 학년 개인별 device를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을 구상을 하실 때 blended한 수업들을 구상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디지털 tool 몇 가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Word search인데요. the word search dot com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메이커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키워드를 넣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word search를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피디에프나 이미지 파일로 이렇게 받으셔가지고 전자칠판에 띄우시면 학생들이 이렇게 모둠 활동이나 전체 활동으로 가능하고요. 어, 학생들이 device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주소, 링크를 보내주면 개별 활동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럼 학생들이 들어가면 이런 걸 보면서 키워드를 찾아내면, 어, 소리와 함께 이렇게 색깔로 바뀌거든요. 그리고 단어는 cross out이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새로 고침을 하면 그 배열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 번 무한 반복 가능합니다. Wordwall 소개해 드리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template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는 다섯 개 정도 선생님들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어, 요 밑에 보시면 커뮤니티가 있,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이제 키워드를 넣으시면 이미 만들어 놓은 자료를 많은 선생님들께서 공유를 해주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 이거 활용하고 싶다 하는 거를 그 주소를 링크를 따로 메모해 두셨다가 바로 클릭하시면 로그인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삼 학년이랑 했던 수업 내용 하나 보여드릴게요. Matching Pairs 이용한 겁니다. 어, 알파벳 A랑 E 대소문자 이제 매칭하는 건데요. 이렇게 열 개의 카드가 있고 두 개를 선택을 해서 매칭이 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 활동, 그 모둠 활동으로도 하고 전체 활동으로 가능하고요. 삼 학년이지만 이렇게 device가 준비가 되면 개별 활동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새로 고침을 하면 모두 여러 번 이 카드 배열이 달라지기 때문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Padlet입니다. 선생님들 많이 사용하셨을 텐데요. 이렇게 다양한 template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개 무료로 사용 가능하고요. 어, 실제 이제 제가 오 학년 학생들과 쓰기 활동에 이용한 자료, 어, 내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블릿 피씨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제는 My Favorite Pizza입니다. 그래서 이때 들어가는 재료는 교과 외에 그 소개되는 단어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네이버 사전이라던가 파파고라던가 구글 번역 이용해서 필요한 단어를 찾고, 그리고 나만의 special한 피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Padlet에 올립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텍스트 이용하실 수 있고 사진 찾을 수 있고 그리고 직접 그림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일종의 전체 이제 bulletin board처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 학년 학생들 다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게시판처럼 이렇게 활용을 했습니다. 선생님, Linoit 소개해드립니다. Bulletin board에 일종의 메모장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학생들 생각 모으기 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쓰기 활동할 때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마찬가지 태블릿 피씨를 준비하고 이때 쓰기 주제가 My Favorite Things 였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내용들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tool을 이용해서 단어를 찾고, 그래서 쓴 글을 이렇게 Linoit에 올립니다. 올리면 선생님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학생들이 자기가 선택을 하거든요. 색깔도 선택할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붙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핀으로 고정시켰는데요. 핀을 꽂지 않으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핀을 꽂으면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가장 좋은 장점은 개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무료로 언제든지 여러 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Plickers 소개합니다. Plickers 사용하실 때에는 세 개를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먼저 plickers 닷 com 들어가셔가지고 먼저 문제를 만들어 두시고요. 두 번째는 교사 휴대폰에 Plickers 앱 요거를 먼저 또 다운을 받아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학생들이 답안으로 사용할 special code 요거 같은 경우에도 미리 출력하셔가지고 수업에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수업의 실제 장면인데요. 이렇게 문제를 보여주면 학생들이 정답을 자기가 이렇게 듭니다. 그러면 교사는 휴대폰을 활성화시켜가지고 스캔을 하면 답을 저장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plickers 닷 com에 들어간 이제 퀴즈의 그 형태인데요. 그래서 그 내용 보실게요. 어, 이렇게 선택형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만드시고요. 어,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special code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일련의 번호, 번호가 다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A부터 D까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정답이 B다. 그러면 B가 제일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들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Plickers card 같은 경우에 구글에 선생님들이 이렇게 조사를 하시면 피디에프 파일로 무료로 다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스캔해서 답을 제가 이제 스캔을 하면 이렇게 번호에 파란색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그래서 혹시 빠지게 되면 아, 색깔을 보고 선생님도 이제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즉각적으로 학생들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몇 개 맞췄는지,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학생들이 잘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실 때 평가 도구로 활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간단하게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글 잼보드 선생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교 출판사 팔 단원에 She has long curly hair 이라는 단원이 있는데요. 마지막 차시의 스토리를 활용한 수업입니다. 이때 프로젝트로 구글 잼보드를 이용한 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의 진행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스토리를 쭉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잼보드를 이용을 해서 어, 책 만들기 활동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수업 진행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선생님들. 먼저 선, 학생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What is the title of the book? 하면 학생들이 읽는데요. 이때 spilt라는 단어를 잘 몰라요. 그랬을 때 쏟아진이라고 이제 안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교과 내용에 she looks like, he looks like라는 표현이 나오기 때문에 it look like라는 표현은 학생들이 쉽게 이제 내용을 이해를 하죠. 이렇게 소개를 하고 난 뒤에 이제 그림을 보여줍니다. Look at the picture. What does it look like? 라고 질문을 하면 학생들이 rabbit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것을 넣어서 문장을 읽어줍니다. Sometimes it looked like a rabbit, but it wasn't a rabbit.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what does it look like? 그러면 학생들이 they would say angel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그걸 넣어서 sometimes it looked like an angel, but it wasn't an angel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storybook은 계속해서 이런 패턴으로 갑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장면이 이제 이 그림인데요. 자, 이 그림을 보여주면서 학생들이 what does it look like 하면 학생들이 cloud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제 넣어서 이제 읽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책이 가진 장점은 첫 번째, 문장의 구조 굉장히 simple, 간단합니다. 그리고 학생들로 하여금 imagination, 상상하게 하죠. 자, 그래서 이제 그 학생들에게 구름을 보면서 떠오른 것이 뭔가라는 것을 상상하게 한 후에 이제 구글 잼보드 만든 미리 세팅해 놓은 그 링크를 학생들에게 보내줍니다. 그럼 자신의 출석 번호에 해당되는 번호의 슬라이드에 찾아가서 학생들이 구름을 보고 떠올랐던 것을 여기 있는 펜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고요. 텍스트를 이용해서 단어를 쓰면 됩니다. 저는 우리 학생들이 만든 작품 보여드릴게요. 네, 학생들이 만든 작품입니다. 너무나 멋지죠? 십 분의 시간을 주었는데요. 어느 누구도 똑같은 것을 만들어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활동이 끝나고 난 뒤에 저희가 읽기 후에 하는 Readers Theater 활동으로 넘어갔는데요. 자신의 부분이 나오면 일어서서 이제 소개하는, 읽고 이제 이렇게 진행하는 것으로 활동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학생참여 배움중심 영어수업 디자인하기 두 번째 시간으로 다양한 디지털 도구를 활용하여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